믿고 싶어 그날 발견했었던 그 빛을 너하고 맹세했던 오직 단 한 가지 그 약속이 있어서야 더 이상 멈추지 않고 후회 없이 갈 거야. 잘 무르익은 과일 갈아 쉽게 떠먹듯 난 아직 약하다는 변명만을 하고 있었어. 만일 널 만나지 않았다면 아직도 그 벽을 부숴버리고 나오지 못했을 게 분명해. 잊을 수 없어 그날 느꼈었던 그 아픔을 다시는 그곳으로 돌아가기 싫어. 더욱더 굳게 믿고 싶어 그날 발견했었던 그 빛을 바보 같다면서 실컷 웃어도 좋아. 나는 서투르니까. 하지만 다신 전과 같이 살진 않을 거야.
리그의 각국에서 추천받은 드래곤 드라이브의 전사들이 팀을 이루어 최강자의 자리를 목표로 싸우는 대회야. 그게 드래고닉 헤븐이란다. 그리고 그 드래고닉 헤븐에서 우승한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귀한 보물. 그게 바로 신룡석이지.
할머니 어디 있어요?
나?
으아!
아, 이상하다.
이건 너무 약하잖아.
어떤 말을 믿어야 할지도 난 아직 모르겠어. 광파도!
꼭 우승해야 된다.
어? 멋지다!
감동적인 광경이야.
아, 토할 것 같아.
많이 괴로워.
뭐야, 다이스케! 약한 모습 보이고. 이리 와서 봐! 우리가 이렇게 높은 곳에 올라와 있어! 우와! 야!
쟤네들은 겁도 없나 봐. 저러다 떨어지겠다.
거의 다 왔어. 곧 드래고닉 헤븐이 열리는 도시가 나와. 저 산만 넘으면 돼.
이 지도는...
그래. 바다와 육지가 거꾸로라면 지구의 지도하고 닮았겠지?
아니, 닮은 정도가 아니라 똑같아.
이 지형 때문에 리온이 이 세계를 이면의 지구, 즉 리구라고 한 거야.
아직도 믿어지지 않아. 게임인 줄만 알았던 세계가 현실이라니. 마치 나쁜 꿈을 꾸고 있는 것만 같아.
그러면 곤란하지.
무슨 짓이에요!
<laughs> 꿈에서 깼어? 이 세계에서 비몽사몽으로 지내다간 목숨이 위험해. 그치, 고카쿠?
아, 바로 너 같은 남자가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타입이라고.
메구로.
절대로, 절대로 용서 못해.
대회에 나갈 나머지 한 사람도 결정됐어. 대회는 세 사람이 한 조가 돼야 나갈 수 있잖아.
응, 그건 알고 있어. 그치만 나한텐 지금 탈 드래곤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가겠다는 거 아니야.
너도 드래곤이 없잖아.
구하면 되지.
아무 드래곤이나 타고 나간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여기에!
어?
내가 나갈 거야.
그래도 괜찮겠어, 다이스케?
저 녀석도 강하니?
강해. 다이스케는 강해.
레이지.
무슨 소리야? 기구에 타서 멀미나 하는 녀석이 강할 리가.
봐, 칸파도 강하다고 하잖아. 그치?
드래곤 울음소리만 우렁찬 건 아니겠지.
마침내 드디어 기회가 왔어. 이 기회에 멋진 모습을 보여줘서 my sweet honey의 마음을 확 사로잡는 거야. 확, 확, 확.
그래, 좋아. 세 번째 전사는 너로 결정했다. 잘해보자.
어.
야! 어디로 뛰어내리는 거야? 에?
다이스케! 아, 위험해! 선봉우리하고 충돌하겠어!
아, 상승! 상승해!
아!
살려줘!
우리가 예약한 호텔은 저기야.
사람들이 북적북적하네.
그만큼 드래고닉 헤븐이 대단한 대회인가 봐.
어? 저건 뭐지?
아, 레이지, 어디 가는 거야?
내버려둬. 그것보단 나하고.
재밌을 것 같아.
어?
같이 가!
아, my sweet honey.
뭐야? 하나도 안 보이잖아. 아! 갑자기 밀면 어떡해?
왜? 어랍쇼, 뭐야 넌? 왜? 우리한테 뭐 따질 게 있어? 응, 꼬맹아?
아니, 따지긴 뭐, 그냥 엉덩이가 예뻐서.
아, 형씨들!
어?
예?
내가 한턱 크게 쏠 테니까 이번엔 그냥 조용히 넘어가지.
예? 난 번개불 로카쿠. 예? 지난 대회에서 난동을 피워서
퇴장당했던 녀석.
어때? 괜찮지? 다 같이 한잔 하러 가자고.
로카쿠, 할머니하고 약속한 거 잊었어?
너도 나하고 같이 갈래? 기분 좋다.
괜찮을까?
별일 없을 거야.
어? 레이지, 네 꼬마는 어디 갔어?
어? 맙소사, 없어! 혹시 아까 거기서 강물에 떨어진 거 아니야? 꼬마야.
<laughs> 네 드래곤 너무 약해. 놀리지 마. 네 드래곤도 경험치는 얼마 안 되잖아. 그래도 너보다 높다. 두고 봐, 금방 따라갈 거야. <laughs>
뭐야, 레이지와 그 친구들이 사라졌는데도 여긴 평소와 다름없잖아. 하지만 그 뒤로 특별 훈련실은 흔적도 없어졌어. 그날의 일을 없었던 것으로 하려는 거야. 어?
저 방은 뭐지? 어?
<laughs> 지금은 거기 들어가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왜?
만일 용케 들어가더라도 에런이만 있는 게 아닐 테니까.
네가 그걸 어떻게 알지?
레이지가 사라진 다음부터 난 마치 가슴에 커다란 구멍이 뻥 뚫린 것처럼 마음이 허전해서 견딜 수가 없어.
네 마음이 어떤진 묻지 않았어. 저 끝방에 뭐가 있지? 레이지와 다이스케, 마이코는 어디로 사라진 거야?
<laughs> 우린 아직 가본 적 없지만 드래곤이 데려다주는 멋진 세계가 있다지?
뭐?
이면의 지구라는 뜻으로 리구라 불리는 또 다른 세계가.
리구?
거기엔 무슨 소원이든지 이루어지는 강력한 힘을 지닌 보물이 있대.
나보고 그 말을 믿으라는 거야?
네가 믿든 말든 난 관계없어. 레이지가 어디로 사라졌냐고 네가 물어봤기 때문에 대답해줬을 뿐이니까. 그리고 사라진 건 걔네들뿐만이 아니야.
뭐? 또 있어?
응, 세 사람쯤?
아, 그러고 보니.
너도 짐작이 가지?
하지만 설마.
근데 바로 그 설마가 사실이야.
에이, 어디까지 간 거야, 꼬마야? 꼬마야! 어? 어?
레이지!
누구지? 분명히 날 쳐다봤어.
레이지!
어? 아. 그 녀석들 뭔가 느낌이 이상하지만 꼬마하고는 관계가 없는 것 같아.
꼬마 못 봤어?
어? 어! 아마 하류로 떠내려갔나 봐.
아, 잠깐 같이 가!
아, 잠깐만. 나 아직 어지러운데.
그럼 넌 여기서 쉬고 있어.
예.
레이지, 같이 가!
너무해. 아프다는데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
레이지였지?
신경 쓰지 마. 우리의 목적은 그 녀석이 아니야. 그리고 전혀 강해 보이지도 않던걸.
그 녀석 얕잡아 보지 마. 어, 알고 있어.
그럴까? 그 녀석이 진짜 강한지 어떤지는 곧 알게 되겠지.
엄마, 같이 가!
웃기게 생겼다.
그치만 귀엽지 않아?
너 이름이 뭐야?
끼라고? 별난 이름이 다 있네.
재밌는 드래곤이야. 우리가 데려가자.
린 오빠, 나도 한번 안아보고 싶어.
자, 그럼 우리 뭐 하고 놀아볼까?
꼬마는 찾았어?
아니, 정말 잃어버렸나 봐.
걱정 마. 분명히 어딘가 있을 거야.
하얗고 조그만 드래곤이래.
어?
고개 다녀왔나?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항구에 가면 좋은 구경거리가 있나 봐.
아, 하얗고 조그만 드래곤?
항구에 고계단이 있다고? 꼬마야. 항구가 어디야?
이거 쓸만한 재주라고는 하나도 없는 멍텅구리 드래곤이었잖아.
시시해. 하나도 재미없어, 린 오빠. 계속 이러면 에켄 시간에 먹이로나 줘버려야겠어.
좋은 생각이야. 하지만 그 전에 조금만 더 가지고 놀아보지 뭐. 어느새 구경꾼들도 많이 모였고. 프로! 자, 끼! 프로하고 상대해볼래? 프로하고 같이 우리를 좀 재밌게 해줘봐.
기대할게. 이게 뭐야?
싸움도 할 줄 모르나 봐. 역시 이 드래곤은 먹이로나 써야겠어.
그만해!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하잖아!
저 드래곤은 우리가 길에서 주운 장난감이야. 어떻게 갖고 놀든지 우리 마음이니까 넌 참견하지 마.
뭐야? 꼬마가 장난감이라고?
갑자기 무슨 짓이야? 넌 도대체 누구지?
그 손 놓으세요.
넌 또 누구야?
여기 계신 두 분은 다르슈 알카웨이 나이트가의 주인 린님과 수님입니다.
다류 아이씨, 그게 뭐야?
그 유명한 가문? 어마어마한 부자라던데.
와, 굉장한 집안 애들이구나.
난 린님과 수님을 돌보는 셀리예요. 용건이 있으면 나한테 말씀하세요.
아, 그래? 좋아, 말하지. 저기 있는 드래곤의 이름은 꼬마라고. 내 파트너 드래곤이야. 부탁이니까 빨리 꼬마를 놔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린님.
놔달라고? 거절하겠어. 저 드래곤이 네 거란 증거가 없잖아. 있으면 말해봐.
뭐? 증거?
이거 할 수 없군요.
어?
얼마면 되죠?
어?
저 드래곤을 사겠어요. 이 정도면 어때요?
굉장하다!
만족하죠?
<laughs> 너도 돈을 갖고 싶겠지?
꼬마는 애완동물도 장난감도 아니야. 꼬마는 소중한 내 친구란 말이야!
친구라고?
그 말 진심이야.
뭐라고? 꼬마야! 야! 거기 있는 드래곤! 계속 덤빌 거야!
멋진 변신쇼야.
이제 겨우 재밌어졌어.
이제부터가 진짜 볼만하겠는걸. 자, 여러분도 재밌게 구경하세요.
프로야, 왜 가만히 있는 거야? 빨리 공격해야지. 어서 공격해봐.
저런 저런, 완전히 싸울 의욕을 잃었나 봐.
한심해. 그럼 재미가 하나도 없잖아.
역시 넌 쓸모없는 녀석이구나. 이젠 너한테 싫증났어.
저 드래곤하고 같이 먹이로나 던져주자.
뭐야?
에켄 시간!
저게 뭐야?
에켄 시간, 저 두 녀석을 먹어치워버려라.
과연 꼬마야?
이런.
우와, 굉장하다. 저 아이 누구지? 저 꼬마도 대회에 출전하나?
물론이죠. 쟨 내 소꿉친구예요. 대단하죠? <laughs>
어?
어.
아주 재밌는 쇼를 봤네. 심심했는데 시간 잘 때웠다.
응, 모처럼 짜릿하게 재미있었어.
이번 대회 약간은 기대할 만하겠지? 재밌겠어.
오랜만에 전력을 다해볼 수 있을 것 같아.
너희들 어디 가? 도망치는 거야?
아니요. 천만에요. 우리가 도망칠 이유가 없죠.
그럼 뭐야 그 웃음은? 호기 부리는 거야?
그럴 리가요. 두 분은 정말로 재밌게 즐기셨답니다. 그럼 대회에서 만나요.
너도 그동안 힘들었지? 그 목걸이 이젠 빼줄게. 꼬마야! <laughs> 이제 넌 자유야. 가고 싶은 곳으로 헤엄쳐가. <laughs> 내가 걱정되는 거야? 괜찮아. 내 걱정은 전혀 할 필요 없어. 드래곤을 도구로만 사용하는 그런 녀석들한테는 절대로 지지 않을 거야. 아, 그만. 아이, 저리 가. 어, 야, 떨어져. 조심해. 야, 어? <laughs>
레이지.
어? 어떻게 번호를 알았어?
그건 비밀이야.
어? 어? 여기가 리온의.
어, 본부라는 거지.
아까도 물었지만 어떻게 네가?
아까도 말했지만 그건 특급 비밀이야. 내가 리온에 대해서 어떻게 알아냈는지는 뭐 몰라도 상관없잖아. 그것보다 결심은 변하지 않은 거지?
히카루 녀석들은 벌써 갔잖아. 나만 빠지면 섭섭하지.
<laughs> 자, 저기 가서 서봐.
오케이.
마음의 준비는 됐지?
너무 지루했어. 겁쟁이였어. 누군가를 또 나를 상처 주기만 했어. 강한 척했지만 멋대로였지만 가눌 수가 없는 마음 어쩔 줄을 몰랐어. 어른이 되어서 그리고 날 만나 마음속 한 구석이 녹아들기 시작했어. 슬픔이 밀려와 꼭 안아줬어. 소중하게 지켜야 할 건 이제 찾았어. 겨우 한 조각의 용기가 겨우 한마디의 단어가 두 사람의 미래를 꿈으로 이끌었어. 살짝 보여준 순수한 맘, 살짝 들려준 속삭임이 두 사람의 마음을 이어주었어. 영원히 이대로 아침이 올 때까지.
드디어 시작된 드래고닉 헤븐! 첫 번째 시합은 예선대회? 빛나는 돌을 서로서로 빼앗는 거라고? 좋아, 가자! 어? 다이스케가 없잖아! 뭐? 그 쌍둥이 꼬마들한테 잡혀서 으아, 엉망진창당해? 드래곤 드라이브! 다음 이야기, 분노의 행방! 어떻게 된 거지? 꼬마의, 아니 센코클로의 몸이 변하고